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보통 사람들은 억울하고 부당한 일을 당하면 되갚아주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죠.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누구나 인정하는 상황이 아니라 자기 주관이나 느낌에 따라 복수를 하려 들어요. 나르시시스트는 공감 능력이 부족해서 상대방의 감정을 잘 헤아리지 못해요. 그런데 유독 자기와 관련된 상대방의 감정이나 행동에 대해서는 예민하게 알아차려요. 특히 상대의 말투나 목소리, 표정, 그리고 미세한 손짓 같은 것을 순간 기가 막히게 감지하죠. 때론 그 정도가 지나쳐서 편집증적인 모습까지 보여요. 상대는 별 의미 없이 말하고 행동했는데 지나치게 확대 해석해서 받아들이기 때문이죠. 말투뿐만 아니라 말의 내용에서 자기를 지적한다거나 비난당했다고 느낄 때 발끈해요. 친구가 그 바지 참 편해 보이네 라고 하면 그치, 나이 드니까 편한 게 최고야. 요즘 이것만 입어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들은 내가 우습다 이거지? 너 어디 두고 보자. 이렇게 마음속에서 벼르고 있다가 친구를 무시하거나 창피를 주면서 앙갚음을 하고야 말죠. 또 상대가 자기와 상관없는 일로 기분이 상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퉁명스럽게 대하면 참지 못하고 왜 그딴 식으로 말하는데 기분 무지 나빠 이런 식으로 반응해요. 상대의 기분은 아랑곳하지 않고 무조건 자기를 무시하고 깔본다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게 그들은 상대가 자기를 조롱하고 비난하는 건 아닌가 쉬지 않고 검열을 해요. 그들의 마음속에는 모든 사람이 언제든 자기를 공격할 수 있다고 각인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누구의 말이든 어떤 말이든 늘 자신에 대한 비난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지쳐 보여서 요즘 힘들어 보이는데 홍삼이라도 먹을래? 하면 그들은 지금 내가 뭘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거야? 라고 날카롭게 쏘아붙이죠. 말 한마디도 자신에게 해당되는 건 그냥 지나치지 못해요. 나르시시스트는 왜 이토록 아주 사소한 일에도 복수심에 불타서 앙갚음을 하려는 걸까요? 그들의 불안정한 자기감 때문이죠. 자기감이 안정적이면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보는지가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자기감이 불안정하면 보여지는 자기 이미지와 사람들의 피드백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자기 이미지에 손상을 주는 외부의 반응을 용납하지 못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피드백은 곧 자기감의 근간을 뒤흔드는 큰 위협이 되니까요.
오늘 내용을 통해 상대방이 자기를 비난하거나 무시한다고 느낄 때 나르시시스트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또 나르시시스트가 왜 그렇게 복수심에 열을 올리는지 이해하게 되셨을 거예요. 불안정한 내면 때문에 그들 앞에서 우린 항상 자유롭지 못하고 긴장해야 하죠. 그렇게 조심하고 또 조심해도 어느 순간 우리는 그들의 복수의 대상이 되어 있기 쉬워요. 상담심리사뽀유였습니다.